갈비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최초 클론 신영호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! 로아로 트러블 바로 가시죠. 지금 우선 자빠지고 있습니다. 갑시다. 지금 용호가 자, 자빠지고 있군요.
이렇게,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요?
<laughs> 처음부터 웃음 파티. 네, 지나가고요. 로사 왔습니다, 로사.
홀로로로로.
아, 로사 너무 쓰레기 같아.
지금 준드래곤님, 도아님이 욕하셨고요.
뭐 하심?
<laughs> 아, 슬림 뭐야?
다 기록됩니다.
아, 무비 뭐야?
알겠어. 제대로 할게요.
침묵해주세요.
니 트로피만 맞아?
어, 맞아.
얘, 맘 맞던데?
할게요.
조용히 해주세요. 예. 도아님은
저는 왜 무슨 죄로 이렇게.
깔아둬야 돼.
농락제입니다. 촬영 전에 저 농락하셨어요.
아,
오, 재밌다.
아, 봤다.
아, 저기요.
<laughs> 빠직!
왜 이리 못하노? 레벨 왜 이렇게 낮냐, 근데? 으아! 얘 죽었다!
가봅시다.
나이스! 제가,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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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.
어그로를 잘 끌어야 되는데.
지금, 왠지 모르겠지만, 어쨌든 뭔가 죽고 있는 느낌이 드는 느낌. 아!
아, 미스 무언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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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지금 악으로 통일합니다. 알겠습니까?
아!
<laughs>
아! 아! 아, 천, 아니, 천백십, 천백사십사 뭔데?
아, 준드래곤 죽었습니다.
도안이 같죠?
예?
김드래곤이 누구야?
엄청 도안이 같습니다.
야, 잠깐만, 뒤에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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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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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요, 삐, 빠, 빼, 빠르, 빠르, 빼.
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미친 거 아닌가요? 미쳤나요?
야, 쟤 트로피만 맞아?
아니, 아니, 아니.
아, 조용히 해. 어, 어, 좀, 어, 어, 뭐 하세요?
미친 거 아니에요?
<laughs>
네, 이번에 강, 저, 저, 강민이, 강민이 거 한번 보려고 하는데.
아, 지금은 그러면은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.
음?
예.
벌써 끝내요?
꺼요. 예.